일요일 11시 59분, 딱 12시 되기 직전입니다. 이제 말하다 보면 12시가 될 것 같아요. 스타벅스에서 3시간 동안 딱 책 읽으면서 SNS도 하고 정리할 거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지금 딱 나왔습니다. 일단 어제까지 한 반 정도 읽었던 책 나머지를 다 읽어가지고 개운하고 이제 스너글리에 가가지고 새로운 책을 또 읽어야죠. 오늘 하루 종일 책 읽고 산책하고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하기로 했거든요. 한 4시부터는 가족들이랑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놀아야 되니까 지금 4시간 남았는데 이제 스너글리에 가면 책도 책이지만 recruiting과 관련된 그런 계획이랑 내년에 교육 계획 이런 것들 업무를 좀 하려고 하고요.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다음 주에는 매일 몇 건씩 계약이 있어요. 12월 달 되면 보통 중개법인에서 계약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 회사도 12월 달에 계약이 남은 지금 기간이 20일 조금 넘게 남았는데 계약이 엄청 많이 지금 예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바쁘게 보낼 수 있는 연말이 될 것 같고요. 큰 계약들도 많이 몰려있고 매매 계약 중에 단위가 굉장히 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잘 스케줄 관리하고 시간 정리해서 저는 틈틈이 그 사이에 저희가 PM하고 있는 자산관리 맡고 있는 건물의 건물주들도 12월 달에 틈틈이 찾아뵙기로 해서 다음 주에 건물주들과의 약속도 돼 있고, 일부 관리하는 건물의 임차인 중에서 임대차 계약이 갱신되는 곳에 또 임차인들도 만나야 되고, 또 행정적으로 내년 계획을 세우는 거, 그리고 본사와 협업할 것들을 정리하는 거, 생각하다 보니까 굉장히 할 일이 많네요. 내년 recruiting 계획, 그리고 뽑은 사람들에 대한 교육, 가급적이면 교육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신입은 더 이상 안 뽑으려고 합니다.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원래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신입 직원을 뽑는 그 시스템을 갖추려면 규모가 저희 회사 정도는 안 되고 한 몇백 명 넘어가야지 저는 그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올해 몇 분의 신입을 뽑기는 했지만 신입들에 들어가는 그 투입된 시간과 낭비되는 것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물론 신입을 뽑았을 때 장점은 있어요. 내 사람으로 만든다, 우리 회사 사람으로 만든다, 그런 장점도 있는데 그게 월급쟁이 샐러리맨 조직이 아니라 인센티브 조직에서는 또 그런 것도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서 저한테 조언해 주시는 분들도 사람한테 정 주지 말라고 하는데 사람한테 정 주는 거는 뭐라고 얘기하기가 참 뭐한데 인간관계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계적으로 사람을 대한다기보다 어느 정도 스스로 성장을 해가지고 싹수를 보여달라. 그래야 정도 줄 수 있다. 그 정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무슨 인간적인 그런 정이라기보단 회사와 저의 시간을 투입할 수 있는 그런 가치를 만들어 달라, 약간 그런 거거든요. 한두 달 만에 퍼질 사람한테 시간을 풀로 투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그런지 아닌지 알 수도 없는데, 일단 같이 일하실 만한 분이면 같이 합류를 하되, 합류해서 일하다 보면 이 사람이 진정 우리 회사의 파트너가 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럴 때 금고번호도 알려주고, 이거 약간 우스갯소리를 하는 얘기예요. 뭔가 소중한 건 나눌 수 있다. 약간 그런 의미죠. 제 지인들 중에 계속 신입을 뽑아서 가리키는 그런 조직의 장으로 있는 분들이 저한테 늘상 하는 얘기가 사람한테 정줘봐야 상처만 입는다 막 이러는 건데, 그거는 대부분 다 맞는 얘기입니다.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하지만 또 사람에게 마음을 보여주지 않으면 또 다른 사람의 마음도 열 수가 없기 때문에 양날의 검이라 적절히 적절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의역에서 어린이대공원을 한 바퀴 돌고 지금 군자역으로 다 와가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12시 4분이 됐는데 오늘 4시까지 업무도 보고 일도 하고 밀린 것들도 하고, 어제 잠을 8시간 넘게 자서 그런지 아주 말짱합니다. 그래서 잠이란 게 이렇게 소중하구나 이런 것도 느껴가지고, 연말에 저희 집 중에서 비어있는 방이 한 2개 있거든요. 그 비어있는 방을 최적의 숙면이 가능한 방으로 지금 연말에 바꿔볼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엄청 좋고 안락한 침대, 그리고 벽이라든지 도배나 커튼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바꿔서 최적의 수면 공간을 한번 집에다 만들어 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좀 전에 방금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12시가 넘었는데 이렇게 정신이 이렇게 맑을 수가 없어요. 저 평상시에 이렇게 정신이 맑은 상태로 이렇게 지내질 못하거든요. 그래서 잠이란 게 정말 중요하다. 최적의 수면 공간을 집에다 마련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차피 방도 남는데 온 가족이 각각의 방에서 최적의 수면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집 방마다 다 만들어야 되겠다. 큰딸이 분가하고 나니까 공간이 또 남으니까 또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게 되네요. 자, 그러면 오늘도 허투루 보내지 않는 일요일을 만들어 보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앞에 스너글리 커피숍이 다 왔으니까 오전에 커피를 이미 4샷을 먹었지만 가서 2샷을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